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오늘 많이 추웠습니다. 아, 저도 커피 한 잔 먹고 왔는데요. 와이프랑. 네, 밖에 엄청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어, 오늘 다, 다들 장 마무리 잘 하셨나요? 오늘 어, 지수는 좀 하락했는데, 뭐 제가 갖고 있는 뭐 한컴, 어, 한글과 컴퓨터나 뭐 한컴 엠디에스 같은 종목들이나 뭐 민엔지나 뭐, 음, 종목들은 뭐 많이 떨어지지 않고 상승을 했습니다. 네, 오늘 뭐 예탁금 육십오조에 신용잔고 조금 늘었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뭐 변동은 없고요. 코스닥이 조금 올랐습니다. 그래도 기분 좋게. 오늘, 어, 어, 개인별 투자자를 한번 제가 뽑았는데요. 어, 연기금은 하루에 한 삼천억 정도씩 지금 계속 팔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팔았는지 한번 볼까요? 음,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네, 거의 세 달을, 어, 세 달을 팔고 있네요, 연기금들. 네. 어, 이거 개인들 화나서 국민청원 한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지금, 음, 어, 뭐, 금융투자, 기, 기관, 다들 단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그렇고요. 음, 뭐, 개인도 그렇죠. 하지만 개인은 지금, 어, 올해 살짝, 어, 이게 뭐, 나쁜 건 아닌데요. 음, 항상 개인이 주도하는 시장은, 어, 이긴 적이 없어서 좀 씁쓸한데, 올해는 개인들이 이기는, 어, 작년처럼, 음, 올해도 개인들이 이기는 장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개인들이, 음, 개인들이 많이 샀습니다. 네. 주, 초보, 어, 주식시장에 처음 들어오는 개인들이, 음, 너무 급하게 투자를 하, 해서 손실을 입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좀 빨리 보고 안전하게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네, 오늘, 오늘 같은 날 다날이 급등해서, 음, 뭐 단타 치는 분들은 기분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급등할 때 뭐 기분이 항상 좋죠. 하지만 이런 단타 치는 것들이 항상 이렇게 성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어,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침에, 오늘 아침에 주식을 샀, 이 다날이라는 거 샀다가, 어, 천만 원으로 샀다가 하루 만에, 어, 삼십 퍼센트 급등하는 이런 것에, 이걸 이제 뽕맛이라고도 합니다. 네, 이 뽕맛에 취하면, 어, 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급등하는 종목들만 찾게 됩니다. 결국에는 나중에 그 중에서 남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어, 백 명 중에 한 명이 단타를 성공하는 게 아니고 천 명 중에 한 명이 단타를 성공합니다. 이 한 명은 머리가 굉장히 좋고 냉철하던지, 어, 이런 단타를 엄청 잘하는, 네, 특출난 사람이 있습니다. 네, 이건 타고난 겁니다. 어, 머리, 머리가 아무리 좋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어, 천 명 중에 한 명이 아니라면 단타로, 단타로 성공할 수 없으니까요. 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회사, 이 다날이라는 회사를, 어, 작년부터 꾸준히 들고 있던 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네. 어, 다날이라는 회사를 꾸준히 사 모았던 사람들이 수익을 안전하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어, 뭐 한 육 개월 기다렸다 삼십 퍼센트 먹는 게 훨씬 안전한 겁니다. 어, 이거 먹었다고 또 다른 거 막 들어가지 마십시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어, 다날이나 세틀뱅크처럼 꾸준히, 어, 안정적인 회사 매출을 올리는 회사들이 모멘텀을 붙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네, 시장에서 관심이 없, 받지 않고 있다가 이렇게 모멘텀이 붙으면 한 번에 이 쿠팡 관련주로, 어, 사람들이 단타치로 들어올 때 미리 가지고 있던 엉덩이 무거운 사-, 사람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크게 내는 겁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내가 산 종목이 성장이 꺾이지 않는 회사라면 무리해서 몰빵하지 않는, 어, 않고, 네, 분할로 매수해서 몇 달 기다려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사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날 때도 있습니다. 어, 다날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쿠팡 관련주로 이렇게 뜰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얻어 걸리는 것도 실력입니다. 이렇게, 어, 뜻하지 않게 크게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단타로 수익을 다날을 냈다고 뭐 내일 뭐 내일도 따상할 수 있지만, 어, 저는 이제 그런 맛에 취하, 취하면 계속 그런 종목만 찾기 때문에, 어, 그런 투자자, 투자를 할 때 처음에 이런 습관을 들이면 주식을 굉장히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주식을 멈추는 순간이, 어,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주식을 어차피 여러분들은 평생 할 겁니다. 주식을, 어, 멈추는 거는 죽거나 아니면은 모든 재산을 모든 재산을 잃었을 때입니다. 모든 재산을 잃고도 빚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오늘 다날에 들어가서 수익을 챙겼었던 분들은 또 따상, 따따상 이런 것만 찾아다닐 수 있는 습관을 버리지, 버리고 안전하게 투자하는 습관을 찾아야 됩니다. 다시 주식을 오래 하려면, 음, 수익을, 어, 이렇게 먹은 건, 어, 내가 운이 좋았던 거지 실력이 좋은 게 아닙니다. 네, 안전하게 주식 투자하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뭐 좋은 종목들이 좀 많았는데요. 음, 오늘 항공주 쪽은, 우주항공 쪽은 뭐 조용했고요. 어, 파이브지 종목들이 지금, 어, 주춤거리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종목들이 지금 주춤거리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제 모멘텀을, 어, 받지 않고 있는데, 저는, 어, 저는 이럴 때, 어, 파이브지 종목들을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하루에 뭐 삼사십만 원씩, 어, 꾸준히 모으는 거죠. 네. 하루에 삼사십만 원씩 일주일이면 뭐, 뭐 이백만 원, 뭐 모으잖아요. 네. 한 열흘만 돼도 한 삼, 사, 사백만 원 모으죠. 그래서 어느 정도 비중이 되면 더 이상 사지 않고 기다리는 거죠. 네. 조정이 올 때 사야지. 조정이, 어, 올 때 사야지. 지금 이렇게 올라갔을 때 사신 분들은, 어, 이 종목을 굉장히 욕할 겁니다. 근데 이건 뭐 다 똑같습니다. 어, 삼성전자를 구만 원대 사신 분들은 지금 엄청 욕하고 있을 겁니다. 불안하죠. 어, 엠씨넥스도 똑같죠. 엠씨넥스 육만, 어, 육만 오천 원대 사신 분들은 지금 엠씨넥스를 엄청 욕할 겁니다. 네, 엠씨넥스 저는, 어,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사 모으고 있습니다. 네, 저는 조정이 올 때 들어가야지, 어, 뭐, 이런 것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코오롱글로벌 벌써 뭐 이렇게 하락을, 하락을 안 하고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만 칠천 원대까지 왔었습니다. 네. 만 칠천 원대 이때 조정 올 때 사신 분들은 지금 수익률이, 어, 뭐 한 지금 이십 퍼센트 될까요? 네. 여러분들, 어, 회사를 미리 공부해 놓고 회사를 미리 공부해 놓고, 어, 파이브지 쪽도, 어, 저는 삼월달 이후 되면 괜찮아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미국 파이브지 뭐 입찰 관련된, 어, 지표가 다 나오고, 어, 핸드폰 파이브지 올해 또 어차피 전망은 파이브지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와이팜도 그렇고 뭐 RFHIC도 그렇고, 음, 만 이천 원대 와이팜도 조금씩 사 모으는 거죠. 뭐 이럴 때 몰빵 있다가 더 하락하면 대응하기 힘드니까, 어, 저처럼 분할 매수를 하면 안전하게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저는 지금, 어, 와이팜과 RFHIC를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음, 불안하시면 안 사도 되는 겁니다. 제가 산다고 다 오르는 게 아니거든요. 네, 저는 뭐 제 스타일은 이렇게 지금 조정이 올 때, 어, 사놓고 한 두 달 기다릴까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몇 달 기다리지 못하면 단타를 해야 되잖아요. 뭐 저도 물론, 어, 단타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하루 만에 막 십 퍼센트 오르면 뭐 단기로 그냥 좀 팔 때도 있거든요. 그게 아니면 저는 뭐 한두 달 기다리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사고 물리는 것도 뭐, 어, 물릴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고 바로 오르는 종목들은 열 개 중에 한, 한 개가 한두 개 될까 말까 합니다. 자, 어, 피터 린치도 자기가, 어, 열 종목 중에, 어, 열 종목 중에 세네 개만 상승해도, 어, 잘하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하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너무 자기가 산 종목들이 오르지 않는다고 조마조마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조마, 조마조마할 거면 종목을 정리하시고 다른 종목을 사는 걸, 어, 추천드립니다. 그럼. 근데 하지만 저는 지금 와이팜과 알에이치, RFHIC를 사 모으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경동나비엔도, 어, 이때 사람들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저는 이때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샀거든요. 하루에 뭐, 뭐 십만 원, 한 세, 두, 세 주씩 사도 뭐 이렇게 샀으면 뭐 한 백만 원 샀죠. 네. 결국엔 올라오잖아요. 네. 경동나비엔 뭐 주식이 항상 떨어지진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항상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은 뭐 또 혼내는 방송인가요? <laughs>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주식 투자하시고요. 어, 다음날, 어, 오늘 급등하고 다음날 또 급등해서 몰빵하고 물리는 분들이 없길 바랍니다. 항상 조정이 올 때, 어, 남들이 공포에 팔 때 그 회사가 괜찮은 회사면, 어, 시간을 길게 두고 분할 매수하면서 기다리는 습관을, 어, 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